팝콘형.
이 영상에는 리뷰와 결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술과 여자들에 뒤섞여 욕정을 불태우는 한 왕이 있습니다. 그는 어느 날 성 밖에서 들려오는 한 여자의 노랫소리를 듣게 되고 그 아름다운 목소리에 반하게 되는데요.
Where have you been hiding all this time? No, don't go!
왕은 그녀의 마음을 얻기 위해 자신의 보석을 선물로 보내게 됩니다.
I have a gift for you from your king.
알고 보니 목소리의 주인공은 두 노파자매였습니다. 서로의 목에 목걸이를 걸어보며 왕의 선물을 갖기로 한 노파자매. 그날도 어김없이 기도 후 잠자리에 들려는 순간 누군가 밖에서 문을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노파자매는 조심스레 다가가 누구냐고 묻자 자신을 왕이라고 답하는 남자. 왕은 직접 성 밖을 나와 자신의 마음을 훔친 노파를 만나러 온 것이었는데요. 그렇게 만남을 청해보지만 왕의 부탁임에도 불구하고 노파는 쉽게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자신이 늙고 처진 살에 못생긴 노파라는 사실을 왕이 알게 된다면 실망할 것을 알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노파는 왕과의 만남을 포기하지 않고 한 가지 청을 하게 됩니다.
You can't imagine how the modesty of this young virgin is being put to the test by your offer. I only ask I be welcomed into your bed in the darkness of the night without any candles.
어두운 밤 왕의 침실까지 가는 길에 모든 불빛들을 가려준다면 스스로 왕의 침실로 들어가겠다는 노파. 그녀의 만남에 너무도 애가 탔던 왕은 그녀의 청을 들어주기로 합니다.
Of course, my beautiful angel, of course.
그렇게 노파는 처진살을 올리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하게 되고 늦은 저녁 집 밖으로 나와 성으로 향합니다.
And the other one.
왕의 신하는 촛불을 하나씩 꺼가면서 노파를 왕의 침실로 안내해주게 되고 그렇게 왕과 노파는 하룻밤을 같이 보내게 됩니다. 결국 자신이 원했던 여자와 잠자리를 한 왕은 그녀의 얼굴이 몹시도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노파의 실체를 보자 놀란 왕은 급히 경비병을 불러 그녀를 창밖으로 내던져버리라는 지시를 내립니다. 그렇게 노파는 창밖으로 내던져지게 되고 살려달라고 외치는 노파. 그 높은 곳에서 떨어졌지만 운이 좋았던 노파는 나무에 걸려 목숨을 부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을 지나가던 한 마녀가 노파를 도와주게 되는데요.
I'm not funny!
마녀는 자신의 모유를 노파에게 먹이게 되고 그 순간 말도 안 되는 기적이 벌어지게 됩니다. 노파가 아름다운 소녀로 다시 젊음을 되찾게 된 것인데요. 그때 왕은 산속에서 사냥을 하고 있었고 자신의 젊어진 모습에 놀라워하고 있는 노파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본 왕은 그녀에게 다시 한번 반하게 되고 그녀를 왕비로 맞이하게 됩니다. 노파는 결혼식을 앞두고 홀로 남겨진 동생에게 드레스와 편지를 보내 성으로 초대하게 됩니다. 얼떨떨한 표정으로 동생은 언니의 결혼식에 참석하게 되고 너무나도 아름답게 변한 언니의 모습에 동생은 많이 놀란 듯합니다.
You're so beautiful.
왕비가 된 언니는 이제 아무 걱정하지 말라며 그녀를 꼭 안아주는데요. 예식이 끝났지만 동생은 왕비가 자신의 언니라며 집으로 돌아가길 거부합니다. 언니는 이런 동생을 집으로 돌려보내려고 하지만
Remember? I said go.
동생은 말을 듣지 않았고 언니 방으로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너무도 아름답게 변한 언니의 모습이 부러웠던 동생은 젊어진 이유에 대해 집요하게 물어보기 시작하는데요.
Look at yourself.
말다툼 끝에 언니는 자신의 모습이 탄로날까봐 두려웠던 나머지 허물을 벗었다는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동생은 언니의 말을 믿었던 걸까요?
Could you change my skin?
한 상인을 찾아가 자신의 보석을 전부 주고는 자신의 피부를 벗겨달라고 부탁하게 됩니다. 상인은 보석을 갖기 위해 그녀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고 결국 그녀를 수레에 태워 조용한 공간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온몸의 피부를 벗겨 피투성이가 된 동생은 언니가 살고 있는 성으로 다시 향하게 됩니다. 자신의 젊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걸까요? 영화는 그렇게 끝이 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